네, 우리 트레이너 선생님들, 회원님들 위해서 우리 정강이 통증, 지난번 피로골절에 대해서 제가 셀프 케어 방법 알려드렸는데 이번에는 선생님들이 회원님들께 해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육은 똑같아요. 자, 먼저 여기 앞, 정강이 옆쪽에 후경골근 있다고 말씀드렸죠. 자, 여기는 선생님들이 컨택을 되게 잘 하셔야 돼요. 잘못 컨택해서 뼈를 잡게 되면 회원님들이 굉장히 기분이 나쁠 뿐더러 통증이 더 심해집니다. 피로골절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정확히 후경골근의 위치를 잡아주시고 먼저 찾으셔야 돼요. 자, 정강이뼈 이렇게 있고, 정강이뼈 문지르면 회원님들 정말 아파요. 그래서 요거 바로 옆에, 여기죠, 여기 뼈 바로 옆에 여기 잡아주시고 무릎 살짝 이렇게 구부려준 상태에서 그대로 쭉 올라갑니다. 아! 후경골근이에요. 여기가 쭉 안 보여요, 화면. <laughs> 자, 이렇게 <laughs> 네, 이렇게 후경골근 선생님들이 해주시는 거예요. 진짜 살살 해도 이 정도로 아파요. 그러니까 실제로 종아리 통증 있으신 회원님들한테는 엄청 세게 하면 안 되겠죠. 자, 이렇게 하나. 그다음 우리 정강, 정강, 자. <laughs> 자, 그다음 우리 종아리 통증 있었잖아요. 종아리 통증 선생님들이 이렇게 해서 발 받쳐놓고 lumbrical 그립이라고 하는 그립으로 이렇게 쥐어 짜는 거 아닙니다. Lumbrical 그립 이렇게 쓰는 거죠. 이렇게 마사지 부드럽게. 안 아프죠?
네.
어, 좀 괜찮죠, 이 정도는? 네. 이렇게 해주는 거 방법 하나. 네, 종아리 이렇게 해서 받쳐서 선생님들 허벅지, 회원님들 발바닥 대고 부드럽게 소프트 버전이에요. Lumbrical 그립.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음. 또 하나는 여자 선생님들은 남자 회원님들 다리 하기 힘들어요. 저도 솔직히 힘들거든요. 짠! 제 몸을 이용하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제 다리에 얹어놓고 비비세요. 어! 화면에 안 나와요. 자, <laughs> 이렇게. 어. 아까 소프트 버전, 이건 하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, 올라가면서 하드 버전. 자, 내 허벅지 위에 회원님의 정강이 올리고 비벼요. 이거 회원님이 힘주면 힘줄수록 더 아파요. 자, 골고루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다음 마지막 우리 뒤꿈치 통증이 여기 있었잖아요. 뒤꿈치는 이렇게 놓고, 이건 제가 물리치료사 시절 때 많이 쓰던 <laughs> 방법인데, 이렇게 놓고 여기 뒤꿈치 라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힘 빼보세요. 이대로 놓고 여기를 이렇게 밀어줍니다. 바깥쪽으로 이렇게.
아프진 않으시죠?
네.
어, 오히려 이건 좀 시원하세요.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세게 하면 선생님들 손이 아프기 때문에 이건 부드럽게 부드럽게 가는 거고, 아, 난 이게 소프트 버전이 마음에 안 들어. 하드 버전으로 가야 돼. 그러면 이대로 이렇게 이렇게 놓고 하드 버전 여기를 여기 저희 엄지두덩이랑 요 바닥으로 이렇게 요 라인, 요 라인 있죠? 요 라인이 발 뒤꿈치 아치에 딱 닿게, 그 다음 밀어요. 바깥으로 이렇게 놓고 손바닥으로 문지르면 훨씬 세죠?
아유.
<laughs> 네, 이렇게 가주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똑같은 방법이지만 회원님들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케어 방법 플러스 여기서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해줄 수 있는 방법, 이렇게 두 가지 알아봤습니다.